11월 대선을 앞두고 처음으로 맞붙은 TV 토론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승리였다는 평가입니다. 고령 논란을 극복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은 바이든 대통령은 이후 유세 현장에서 강한 오조로 후보 교체론을 일축했습니다. 연방 대법원이 의회 폭동 난입 사건과 관련해 일부 격렬 시위 참가자에 대해 과잉 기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오늘 새벽 업랜드에서 음주운전 으로 의심되는 차량이 경찰과 추격전 을 벌이다 대형 추돌사고를 내 차량 내 남성 4명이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la시 정부가 늘어나던 노숙자 인구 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며 인사이드 세이프 작전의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한인 업주들이 인력 부족으로 서류 미비자를 고용하는 경우가 늘어나 면서 노동법 위반 등에 따른 단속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아메리카 뉴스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전현직 대통령이 맞붙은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TV 토론 이후 바이든 대통령이 고령 논란을 극복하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TV 토론 다음 날 노스캐롤라이나 주를 찾은 바이든 대통령, 고령 리스크가 부각됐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이를 의식한 I 듯 강한 어조로 유세에 나섰습니다. 건강 이상설과 함께 제기된 후보 교체론에 대해서는 중도 하차하지 않는다는 뜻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 언론들은 TV 토론 내내 바이든이 쉰 목소리로 말을 더듬으며 고전하는 모습이었다고 전했습니다. everything we have to do with uh, look if we finally beat medicare i don't think he knows what he said either look 프로젝트에 일어진 여론 조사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의 두 배가 넘는 시청자에게 잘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um, i w a s r e a l l y disappointed you know i expected more from the president you know but i don't know maybe he was under the weather TV토론이 바이든 대통령의 참패라는 평가가 나오면서 민주당 암팎으로 후보 교체론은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4년 전 노련한 정치인 바이든에게 밀렸던 트럼프가 차분한 공세를 펼치며 평가가 뒤바뀐 가운데 다음 토론은 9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조혜진입니다. 오늘 연방 대법원은 의회 폭동 사건인 1.6 사태와 관련해 일부 격렬 시위 참가자에 대해 부당 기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대법원은 1.6 사태 당시 의회 상하원 합동회의의 의사진행을 방해했다는 혐의로 기소된 폭동 참가자 조셉 피셔가 제기한 소송과 관련 법무부가 의회의 의사진행 방해 혐의에 대해 과잉 기소를 했다고 판결했습니다. 이번 판결에는 존 로버츠 대법원장을 비롯해 다섯 명의 보수 성향 대법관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최초의 흑인 여성 대법관 커탄지 브라운 잭슨 대법관이 찬성했습니다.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임명한 보수 성향의 에이미 코니 베럴 대법관은 나머지 두 명의 진보 성향 대법관과 함께 반대편에 섰습니다. 대법원은 해당 시위 참가자가 단순히 의사당에 진입한 것이 아니라 선거인단의 투표 결과 도착을 방해하기 위한 의도가 있었다는 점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 소송이 이어질 수 있다고 결정하고 사건을 하급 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대법원의 이번 결정으로 최소 수백 건의 기소가 영향을 받을 전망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16사태 직후 350명 이상 시위 참여대가 의사진행 방해로 기소됐으며, 현재 약 27명이 해당 혐의만으로 유죄를 선고받아 복역 중입니다. 전체 기소 1,400건 가운데 80% 가량은 의사당 공격 및 연방 재물 파손 혐의로 기소된 만큼 실질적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지만 대법원이 사실상 폭동 당사자들의 손을 들어준 만큼 상징적 파급력은 적지 않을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판결은 공교롭게도 오는 11월 대선에서 격돌하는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후보 첫 TV 토론 다음 날 내려졌습니다. 오늘 새벽 업랜드에서 음주운전으로 의심되는 차량이 경찰과 추격전을 벌이다 대형 추돌 사고를 내 차량 내 남성 4명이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샌버나디노 카운티 슈리프국에 따르면 오늘 새벽 1시 50분쯤. 렌초 코카몬가에서 한 경관이 음주운전으로 의심되는 검은색 세단 차량에 정차 명령을 내렸습니다. 검은색 세단 운전자는 이에 따르지 않고 그대로 도주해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추격전은 업랜드까지 이어졌고 결국 16번가와 마운틴에비뉴 교차로에 위치한 마운틴플라자 쇼핑센터 앞에서 흰색 포드 머스탱을 들이받고 차량은 멈춰 섰습니다. 검은색 세단은 충격으로 반으로 쪼개졌고 운전자를 포함해 동승자 총 4명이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흰색 포드 차량 운전자와 동승자 총 2명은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에서 치료 중으로 정확한 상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친인척 통보가 있을 때까지 사망자 신원을 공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LA시의 노숙자 2주 정책 인사이드 세이프 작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LA시는 오늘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이우수 기자입니다. 지난 화요일 오전 할리우드 프랭클린과 아가이 레비뉴 교차점 다리 밑에 털을 잡고 있는 노숙인들의 이주 작전이 시행됐습니다. 텐트와 매트리스 등 각종 생활용품으로 가득하던 다리 밑은 이날 작전을 통해 말끔하게 정리됐습니다. 날씨가 더워지자 노숙인들이 시원한 곳에 털을 잡은 것인데. LA시의 적극적인 설득으로 이곳에 머물던 22여 명의 노숙인들이 실내 거주 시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Year after year we watched homelessness go up and up. The homelessness count skyrocketed 80% since 2015. 오늘 오전 LA 시 정부는 노숙자 대응체 인사이드 세이프 작전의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기만 하던 노숙인들이 소폭이나마 감소세를 보였는데 적극적인 시정부의 정책에 따른 결과로 풀이됩니다. LA노숙자서비스국이 오늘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75,518명으로 집계된 LA카운티 노숙인은 올해 75,312명으로 0.27% 감소세를 보였고 지난해 4만 6,206명을 기록한 LA시의 경우 올해 2.2%의 감소세를 나타내 4만 5,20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LA시는 적극적인 노숙자 이주 정책을 지속적으로 시행해 보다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노숙인들에게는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장소를 무료로 제공하고 시민들에게는 노숙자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리를 조성해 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엘레이시는 sure our our 지금까지 50여 번에 가까운 인사이드 세이프 작전을 통해 3천여 명에 달하는 노숙인들을 실내 거주시설로 옮겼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은 멀지만 LA시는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더욱 깨끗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메가더 공원 내 마약 중독자들을 위해 300만 달러가 투입됩니다. LA시는 메가더 공원 0.5마일 인근에 마약 중독자들이 밀집해 있다는 통계를 근거로 재활 주거 치료 등을 위해 재정을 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원 인근에서는 매일 마약과 폭행 사건 등으로 경찰과 소방관들이 빈번하게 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시는 해당 지역 내 주민과 환자들의 삶을 개선하고 중독과 관련 없는 시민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해 재정을 투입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인 업주들이 인력 부족으로 서류 미비자를 고용하는 경우가 늘고 있는 가운데 노동법 위반 등에 따른 단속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건설, 내일, 요식업 등 일부 업종의 경우 더 이상 한인 인력을 구하기 어려워 히스패닉 등 타민족 직원을 고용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일부 히스패닉 변호사를 중심으로 횡행하는 임금 체불 등 노동법 위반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노동법에 맞게 근무 기록 등을 제대로 남길 필요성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인 자체 노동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한인 비자 승인 건수를 대폭 늘리고 소송에 대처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호 한인 내일협회장은 최근 채용 직원의 100%가 타민족이라며 주로 소개로 직원을 구한다며 따라서 이들의 신분을 확인하긴 어렵고 가져오는 라이센스를 믿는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건설업계도 사진, 생년월일, 주거지가 들어간 신분증이 있다면 불체자라도 대부분 노동이 가능합니다. 신분증이 없을 경우 업주가 10시간에서 30시간의 안전 교육 등을 통해 조건이 명기된 신분증을 발급받게 돕고 있습니다. 김영진 뉴욕한인건설인협회 회장은 뉴욕은 음성적으로 불체자 고용을 장려하는 곳이라며 단속하면 뉴욕은 문 닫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불체자가 99%라며 히스패닉에게 250달러 가량의 일당을 주고 고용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민법 전문 변호사는 일반적으로 불체자들이 많이 하는 일은 비자를 받기 어려운 직군들인데, 한인 업계에 필요한 직군들이라는 점을 꾸준히 강조해야 한다며, 불법 노동이라 해도 시간표, 서명, 임금 지불 내역 등을 제대로 남기지 않는 건 업주에게 위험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한 일부 히스패닉 변호인들이 수임료를 내지 않아도 된다며 근로자들에게 접근해, 승소를 보장하며 소재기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북한이 성공했다고 주장한 다탄도 미사일 발사에 대해 한국군이 당시 촬영한 폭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송금한 기자입니다. 북한이 동해상으로 쏜 탄도 미사일이 곧게 솟아오르지 못하고 구불거리면서 날아갑니다. 미사일이 올라가는 도중 좌우로 흔들리는 이른바 롤링 현상이 관측됩니다. 잠시 후 미사일은 중심을 잃고 빙글빙글 돌다 추진 동력을 잃어버립니다. 이 같은 텀블링 현상도 우리 군 전방 부대 열상 감시 장비에 선명히 담겼습니다. 불이 붙은 발사체는 폭발하면서 여러 개의 파편으로 쪼개져 버렸습니다. 정상적인 다탄두 분리의 경우 세 개의 탄두가 떨어져 나와 깨끗한 직선 항적을 보여야 한다는 게 군의 설명입니다. 북한은 또 이번 발사에 고체 엔진을 사용했다고 밝혔고 공개한 사진에서도 화염이 치마폭처럼 퍼지는 고체 연료 추진체의 특징이 보입니다. 하지만 정작 사진 속 미사일은 지난해 발사한 화성 17형 액체형 대륙간 탄도 미사일과 유사합니다. 우리군은 북한이 시험 성공을 꾸며내기 위해 탄두 발사체 화염을 각각 합성했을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이 국방 5대 과제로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다 실패하자 새로운 다탄두 분리시험이라고 기만했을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합참은 폭발로 최대 250km까지 날아간 미사일 파편들이 주로 원산 앞바다에 떨어졌지만 일부는 내륙에 떨어져 주민 피해가 발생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 당국은 내부 민심 위반에 대한 고민도 있을 것이라고 합참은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 뉴욕시의 젊은층 인구가 10년 만에 빠르게 줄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의 KBTB 기현민 기자입니다. 어제 인구조사 데이터 분석 업체인 소셜익스플로러가 뉴욕시 인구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2023년 뉴욕시 젊은층 인구는 2020년 대비 18만 6천 명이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023년 기준 뉴욕시 20세 미만 젊은 층 인구는 180만 명으로 3년 전 대비 9%가 줄어든 것입니다. 소셜 익스플로러는 2010년 이후로 뉴욕시 젊은 층 인구는 꾸준히 감소했지만 코로나19 이후 젊은 층 유출이 가속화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어 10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젊은 층이 빠져나가고 있는 것으로 지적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지난 3년 사이 20세 미만 젊은 층 인구는 뉴욕시 전역 다섯 개 보루 중 브루클린에서 가장 유출이 심각했습니다. 오세미만 아동의 경우 팬데믹 여파로 출산율이 감소하며 줄어들었으며 2020년 뉴욕시 오세미만 인구 54만 7천 명에서 2023년 44만 5천 명으로 17%가 감소했습니다. KBTV 뉴스 길현민입니다. 지난 25일 산책을 나간 70대 한인이 나흘째 연락이 주절된 채 돌아오지 않아. 가족들이 사진을 공개하고 목격자들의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올해 77세 진영주 할아버지는 지난 25일 오후 1시 30분쯤 가디나 지역 1800블럭 147가에 위치한 자택에서 산책을 나간다며 집을 나선 후 연락이 끊겼습니다. 가족은 당시 진 할아버지가 창이 넓은 밀짚모자를 쓰고 버건디색 베스트와 남방, 긴 바지를 입고 샌들을 신고 나갔다며 오른팔을 움직일 수 없어 팔을 고정하는 지지대를 착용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진 할아버지를 목격했거나 정보가 있는 주민들은 가족 번호로 전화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김동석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뉴욕주 하원 예비선거 결과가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16 지역구에서 3선을 노리던 현역 의원이 이번에 예비선거에서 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선거에서 특별한 어떤 이유가 없는 현역 의원이 예비선거에서 패한다. 사실 이례적이라고도 볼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선거 관련 전문가들의 초미의 관심거리였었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 지난해 10월달에 발생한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자말 보우맨이라는 네. 이 그러니까 이 재선 의원입니다 지금 이분이 팔레스타인도 중요하다. 이스라엘은 가자지구를 공격하는 것을 하지 말고 휴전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구호를 제일 먼저 어, 내오면서. 어, 그, 한 의원이죠. 네. 민주당 안에 가장 좌쪽에 강경한 좌파 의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룹이 있어요. 스쿼드라는, 더 스쿼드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아홉 명이 회원인데, 미국 내에 있는 유태인들에게서는 이, 이걸 낙선을 시키는 목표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그 에이펙이 앞장서서 돈을, 이번 그 자말보호맨이 떨어진 이 선거가 역사적으로 하원 선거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갔는데 1,500만 불을 썼어요 어. 아, 이게, 이게 대부분 에이팩을 통해서 들어온 돈이다 여기에 숨죽이고 있는 게 여러분 이제 다다음 달에 있는 미주리주에 있는 코리부시라는 또이 스쿼드 멤버가 있어요 네. 이분도 보우맨하고 똑같이 저 미네소타의 이란 오마르라든지 요그 네. 다음에 네. 미시간의 힐라이 의원이라든지다 아, 유태인들, 특히 에이팩에 파깃시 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죠. 지난번 그 어, 캘리포니아 프라이머리 때도 우리 한인 후보 데이븐민이 살아났지만 은 굉장히 네. 공격을 받았죠. 예. 네. 그때도 뭐 이스라엘에 대해서 뭘 잘못 얘기한다. 그게 아니라 이그 데이븐민이 갖고 있는 약점을 숙대가지고 광고 홍보를 하면서 상대에 에, 에, 그 후보를 이기게끔 하려 그러는데 그래도 데이비드 민 후보는 살아났죠. 네. 지금 아주 이런 그 위협을 받고 있는 의원들이 매우 많습니다. 지난 주말에 LA 지역에서 유대인 밀집 지역에 친팔레스타인 시위대가 이제 진입을 해서 이제 이스라엘 지지자들과 이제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자 최근 이제 캠퍼스에서 시작됐던 친팔레스타인 시위의 양상과. 지금 현재의 어떤 여론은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점차 미국 내에서 친 팔레스타인 시위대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좀 어, 비판적으로 비난적으로 좀 바뀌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없던 일이죠. 팔레스타인을 옹호하는 시위대의 목소리가 지금처럼 미국의 주류사의 뉴스가 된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유태계들은 긴장을 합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어디가 셉니까? 미국 내 유태인들의 정치적, 사회적 힘이 훨씬 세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친팔레스타인의 목소리가 높아가는 것을 제어하고 방어를 하려는 유태계들의 전략에는 이거는 분명히 있으니까 반유태주의 요소가 있고 이것이 확산된 가능성이 있으니까 정치력을 가지고서 정치인들한테 이걸 요구하죠. 반유태주의도 우리가 옹호해줄 예, 그런 가치이긴 합니다. 그런데 또 우리 한편에서는 클레스타인의 권익을 옹호하는 목소리에도 연대하고서 우리가 같이 힘을 합칠 필요가 있다. 굉장히, 그래서 지금은요, 각 에트닉 그룹들의 리더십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어떤 위치에서 어떤 발언을 하느냐는 거는 어느 편을, 일방적으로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보편 가치인 인권이나 평등하고 인종주의에 반대하는 이런 데서 서로 연대해야 된다. 어느 때보다도 우리 한인 사회 의 리더십의 그 목소리를 내는 데서도 중요할 때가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미주 한인 이산가족 등록 법안이 연방 하원에서 가결됐습니다. 미셸 스틸 의원이 이제 공동 발의를 했고요. 미국에 있는 한국인들 중에서 북한에 가족이 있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한 십여 네. 년 이전에는 그 인원이 한 10만 명 이상이라 그런 걸 미국 정부, 미국 정치권에서 받아줄 정도로 많아요. 시간이 지났으니까 고령이 돼서 많이 돌아가셔가지고 좀 줄기는 했, 했을지 모르지만 아직 다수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한인들은 남과 북이 좀 해빙 무드가 있을 때는 이산 가족 이상가족 찾기에 들어가서 만나요. 그런데 미국에 와서 사는 한인들은 북한에 가족이 있는 사람은 미국 시민이기 때문에 불이익 당해요. 해당 자격이 없으니까. 그렇죠. 이게 말이 되는 겁니다. 한국 전쟁 74주년에 난 이상가족 상봉 법안은 그 안에 뭐냐하면 일단 미국이랑 북한이 대화가 되면은 이 이상가족 상봉 문제를 제일 먼저 언급을 해라. 국무부는 이런 네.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러려면은 만나보려면 미국 내에 있는 북한의 가족이 있는 시민들, 한인들 중에서 도대체 몇 명이 있고 어떤 사람들이 어떤 북한에 살고 있는 걸로 예상되는 가족을 만나려 고그는지 전수조사를 하자. 그래서 이게 이산가족 국가 등록법입니다. 저는 상원에서도 아마 가능성이 있고 이게 북한하고 뭐 하는 건 아닙니다. 미국 내에서 미국 국무부가 등록을 받아가지고 챙겨가지고 여차하면은 빨리 상봉시킬 수 있는 준비 작업을 하는 그런 법안입니다. 좋은 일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KBS 아메리카 뉴스 마칩니다.